네, 여러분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말씀 같이 보도록 합시다. 네, 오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8장 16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세 개의 단락으로 사실 짧게 나누어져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볼 때 우선 전체적으로는 앞에 있었던 씨 뿌리는 자의 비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예수님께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 복음에 빗대어서 그것과 연결해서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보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이 오늘 앞에 이어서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신데 하나님 나라 복음의 특징에 대해서 또 한 가지 이야기하고 계세요. 근데 그 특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예수님 계신 곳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찾아오게 되는데요. 조금 당혹스러운 본문이긴 한데 예수님의 그 어머니와 형제들에 대한 태도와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지 우리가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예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일까에 대해서 우리가 좀 함께 생각해 보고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요, 풍랑 속에서 제자들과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풍랑 속에서 제자들은 어떠했는지 우리가 먼저 좀 살펴보고 그런 제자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떠한 말씀과 어떠한 태도를 보이셨는지 우리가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고, 앞에 있었던 씨 뿌리는 자의 비유와 이렇게 비교해서 오늘 그 풍랑 가운데서 이야기를 살펴보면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실 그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한 이야기의 연속성상에서 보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복음은 오늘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등경 위에 있는 등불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시는 그 복음은 사실 비밀이 목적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 나라를 경험한 사람들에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오게 될 것을 주님은 기대하고 계시고 또 그러한 목적으로 말씀하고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복음을 들을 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듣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예수님이 씨 뿌리는 자에 비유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복음을 주의 깊게 듣고 믿음으로 그것을 인내로 간직해야 한다고, 그래야 열매 맺을 수 있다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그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전혀 반응하지 않는다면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가졌던 것까지도 빼앗기게 될 것이라고 오늘 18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인내하는 사람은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그 어머니와 형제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야기하듯이 아무리 육신적으로 예수님과 가까울지라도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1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은 우리를 좀 당혹하게 하는 말씀이기는 하지만 이 하나님 나라 복음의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았을 때 예수님은 지금 그것을 올바로 듣고 행동하고 인내하고 견뎌내는 것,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지속적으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육신적인 가족이 가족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지키고 행하는 자라야 가족이라고 새로운 가족 개념을 이야기하신 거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가족입니다. 폭풍 속에서의 이야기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그 말씀이 열매 맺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삶 가운데 찾아오는 시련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제자들에게 시련이 닥쳐오죠. 폭풍 가운데서 자신들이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그 시련에 이들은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그들은 두려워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깨웠고 예수님은 풍랑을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시나요? 그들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조금 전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는 자가 가족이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그들이 외부로부터 오는 어려움에 처해서 두려움에 떨게 되자 그들은 그 믿음을 작동시키지 못하고 두려움에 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말씀하신 것이죠. 시련이나 세상의 유혹이 찾아올 때 인내로서 그 말씀을 굳게 견뎌서 잘 지켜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보면서 생각하게 되는 것은 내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물론 1차적으로 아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것을 시작으로 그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굳게 간직해서 믿음으로 그 말씀을 작동시켜서 내 삶 가운데 시련이라든가 세상의 유혹이라든가 어려움이 닥쳐올지라도 인내로서 그 말씀을 행동하는 것, 그 말씀을 살아내는 것이 결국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의 가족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이란 생각을 하게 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갔을 때 우리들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빛이 비춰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게 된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또 잘 지켜 행해서 우리가 믿음을 작동시켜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가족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